이번 페이지에서는 순환소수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주어진 예시와 같이 0.33333, 1.262626 이렇게 소수점 아래 어떤 자리에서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한없이 되풀이되는 무한소수를 우리는 순환소수라고 합니다. 순환소수. 오늘 배우게 될 개념 중에 가장 중요한 개념이에요. 별표. 자, 그런데 이 순환소수를 이렇게 길게 나열하면 많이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걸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을까 생각을 해봤대요. 그랬을 때 이 순환소수에서 한없이 되풀이되는 가장 짧은 한 부분을 순환마디라고 한 후 이 순환소수를 이 순환마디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나타내도록 할 거예요. 즉, 순환마디의 양끝에 숫자 위에 점을 찍어서 간단하게 나타내는 것이죠. 예를 들어 0.131313 같은 경우에는 순환마디가 1, 3이므로 순환마디 양끝 숫자 위에 점을 찍어서 다음과 같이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또 다른 예도 7.215215, <laughs> 발음이 약간 이상하죠? 7.215215. 주어진 순환소수에서는 순환마디가 215예요. 그래서 이렇게 순환마디 양끝 위에 점을 찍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나타낼 수가 있는 거죠. 훨씬 편리하지 않나요? 자, 그러면 우리 교과서 13쪽에 있는 순환소수의 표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0.135135를 이 순환마디 위에 점을 찍어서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첫 번째 경우 같은 경우에는 순환마디 양끝이 아니라 순환마디 모두에 점을 찍었기 때문에 틀리게 되겠죠. 다음과 같이 순환마디 양끝에 점을 찍은 이 경우가 옳은 것이 될 거예요. 오른쪽을 한번 봐볼게요. 0.297979797. 지금 순환마디는 반복되는 숫자 배열 중에서 가장 먼저 시작하는 가장 앞부분에 있는 부분이거든요. 앞부분에 있는 짧은 부분. 따라서 이 주어진 순환소수에서는 순환마디가 97이 되는 거죠. 97. 따라서 이 97 위에 점을 찍은 세 번째 것이 옳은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실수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자, 그러면 교과서 13쪽에 문제 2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문제 2번에서는 다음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를 쓰세요 라고 하고 있어요. 자, 주어진 순환소수의 순환마디는 7, 9예요. 7, 9. 따라서 간단하게 나타내면 다음과 같이 순환마디 양끝 숫자 위에 점을 찍어서 나타낼 수 있겠죠. 2번의 순환마디 무엇인가요? 그렇죠. 3, 5가 되겠죠? 3, 5. 따라서 이건 간단하게 나타내게 되면 다음과 같이 표현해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3번의 순환마디는 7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순환마디가 하나인 경우에는 점을 한 개만 찍어줘도 된답니다. 마지막으로 4번. 4번의 순환마디 무엇이죠? 그렇죠. 바로 031이 주어진 순환소수의 순환마디가 될 거예요. 따라서 간단하게 나타내게 되면 마이너스 1.031 이렇게 순환마디 양끝 숫자 위에 점을 찍어주면 되겠죠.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 그러면 지금 오늘 우리가 배운 개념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우리가 오늘 세 가지 개념에 대해서 배웠어요. 첫 번째로 유한소수는 무엇이냐? 바로 소수점 아래에 0이 아닌 숫자가 유한번 나타나는 소수였죠. 0이 아닌 숫자가 유한번. 그 다음에 무한소수는 반대로 0이 아닌 숫자가 무한번 나타나는 소수였어요. 그리고 이 무한소수 중에서도 특별한 소수가 있었죠. 바로 소수점 아래의 어떤 자리에서 일정한 숫자의 배열이 한없이 되풀이되는 이러한 무한소수를 순환소수라고 했어요. 그리고 이 순환소수를 순환마디의 양끝 위에 점을 찍어서 간단하게 나타냈었죠. 오늘 배운 이 세 가지 개념 여러분들 잘 기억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오늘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교과서에 있는 스스로 확인하기를 과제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